인간 타락과 그 본질이 뭔지를 알고 나면 인간이 구원을 받는다, 변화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존재적으로 운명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한다면, 먼저는 예수님의 성육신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의로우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 죽느냐는 말이에요. 인류 역사에 가장 믿기 어려운 메시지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에요. 나는 이 가장 믿기 어려운 불가능한 복음을 부탁받은 하나님의 복음의 사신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게 로마서예요. 이런 어려운 불가능한 메시지를 위임받았는데 이걸 타협해 본 적이 없어요. 사슬에 매인 이 모습 빼고는 당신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나이다. 이렇게 복음의 당당한 확신과 자랑을 가지고 있었어요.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강력한 일이 바로 제일 불가능한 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원수였던 죄장아찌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엎어지게 하는 거, 천지 개벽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다 이 말이에요. 하늘 아버지는 아들을 내놔야 됐고, 아들은 자신의 생명을 내놔야 됐고, 성령님은 아야 우리 각자의 심령 속에 오셔서 이 사실을 믿게 하시는 삼위 하나님이 직접 동원하셔가지고 천지 창조보다 더 어려운 일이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을, 본질적으로 불가능한 죄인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믿게 하셔서 중생케 하시는 바로 그 일이야말로 천지 개벽 비교 못되는 재창조 역사다 이 말입니다. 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충실히 전했기 때문에 그의 사역의 능력이 드러난 거고, 아멘. 그럼 나의 삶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나의 사역에 능력이 나타나는 유일한 길은 뭐냐? 인간의 최선을 다하면 그냥 인간 수준의 일을 할 뿐이에요. 그러나 인간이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능력 안에서 복음에 충실하면 하나님이 일하세요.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다른 복음은 없어요. 유일한 복음이에요. 불가능을 가능케 한 하나님의 비밀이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다. 할렐루야. 역사를 바꾼다는 일은 사람을 바꿔야 되는 일이고, 사람을 바꾸는 건 복음밖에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의 전문가가 돼서 이 복음에 견고하게 바울처럼 서 있는 사람. 여기만 집중했더라면, 목회자가 여기에만 집중했더라면, 선교사가 여기에 집중했더라면, 성도가 여기에 집중했더라면, 우리의 자녀들을 여기에 집중해서 세우기만 했더라면, 여기만 집중했더라면, 이게 기독교의 복음이었어요. 십자가 부활의 복음으로 이렇게 미련하고 이렇게 거치는 게, 독선적인 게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그런데 구원을 받는 사람에게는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고 강력한 메시지가 십자가 부활의 메시지인 거예요.